에너지 없이는 하루도 살수 없는 시대. 값싸고 청정한 에너지를 얻고 싶은 건 우리 모두의 바람이다. 문제는 신재생에너지 가격이 아직 비싼 편이라는 사실이다. 기존의 화석연료 에너지에 비해 기술 개발과 설치에 비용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높은 생산 비용은 신재생에너지 보급에 큰 걸림돌이다. 일반적인 시장 메커니즘을 통한 신재생에너지 보급에는 이렇게 한계가 있는데. 이곳 세크라멘토시에서는 일반 소비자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발벗고 나섰다. 네. 캘리포니아주 세크라멘토시의 한 가정. 4인 가족의 전형적인 미국 중산층 가정이다. 이 가정이 한 달에 내는 전기요금은 과연 얼마나 될까? 존스 okay, 씨네는 like. okay, 자신들이 사용한 전기 요금에 6달러를 추가로 지불한다. 매달 고정적으로 내는 이 돈은 녹색 에너지 요금. 소비자가 재생에너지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자발적으로 내는 요금이다. 그린 프라이싱, 녹색 가격 제도로 불리는 이 신재생에너지 프로젝트는 소비자가 일정한 돈을 매달 내므로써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육성을 돕는 것이다. 3년 전부터 존스 시내는 녹색 가격 제도에 동참하고 있다. 한 달에 6달러를 별도로 더 내는 대신. Jones it's not that much more. And I think that in my opinion, you have to support these technologies because they're they're more expensive right now. I think that this is sort of this pushes it, pushes it ahead. And it's in my mind, it's kind of like a donation to an environmental cause. 고객을 상대로 한 특별한 신재생에너지 프로젝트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세크라멘토 전력공사 SMUD. 일찍이 태양광을 도입해 23%의 재생에너지 비율을 자랑하는 전력회사다. 현재 5만 명, 전체 고객의 약 8%에 달하는 소비자가 이곳의 녹색가격 제도에 참여하고 있다. Uh, for everyone who pays three dollars or six dollars for their electric uh, extra for their electric bills, uh, SMUD matches that three or six dollars with a 40% 40 matching fund that goes for new projects, capital projects like uh, wind power and and solar power projects. Uh, but we've continued to see participation in most of these programs. Some utilities have lost some customers as the economy has declined, but others have grown. Um, and overall, the market has continued to grow. Um, last year, it grew in excess of 15%, the total market um, in the US. And um, the um, average growth rates for the last, since 2005, have been in excess of 35%. Yes, if more consumers opt to purchase renewable energy, then the utilities go out and, and procure that, that energy and, and put it into their system mix. So the more consumers that purchase this, the more renewable energy will be placed into them. 녹색 가격 제도를 도입한 건 캘리포니아뿐만이 아니다. 20년 전부터 시작해 총 36개 주에서 600여 개의 녹색 가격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다. 이곳 콜로라도주 덴버시에도 녹색 가격 제도가 정착돼 있다. 풍력 발전으로 유명한 덴버시의 경우 초창기 재생에너지를 개발하는 데 가장 적극적이었던 사람이 바로 소비자들이었다고 한다. back in 1998 1999 there was no renewable energy in, in colorado and our customers came to us and said we want renewable energy and we were hesitant we didn't want to do it and um, we kind of made a compromise where we would build a wind farm for them if they paid for it that that was the beginning of, of renewable energy in colorado that was the first major wind farm 우리의 경우는 어떤가 지난 1998년 제주도에 들어선 풍력 단지를 비롯해 각종 시범 마을 조성은 정부의 주도로 이루어진 것이었을 뿐 소비자의 자발적 참여는 미약한 편이다. 하나의 산업이 제대로 발전하려면 국가의 노력만으로는 한계가 있다. 국민의 참여 없이는 불가능한 것이다. 한국의 전기 소비량은 다른 선진국에 비해 상당히 많은 편이다. 에너지의 소중함을 알고 절약하는 실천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시대가 바로 지금이다. 일찍이 정부는 이제 녹색 성장 위원회를 만들고 녹색 성장의 구호를 어느 나라보다도 앞서서 내걸었습니다. 그런데. 좀 유감스럽게도 온 국민의 역량을 녹색성장의 지혜를 개발하는 쪽으로 동원하는 체제로서는 상당히 미흡합니다. 에너지 가격을 올려야 소비 절약을, 한편으로는 소비 절약을 우리가 유도할 수 있고 다른 한편으로는 신재생 에너지 개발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담해야 할 비용을 부담할 각오를 해야 이 녹색 성장 시대의 기회를 제대로 잡을 수 있지 비용을 부담하지 않으려고 하면은 기회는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나가노현 이다시에 유치원 아이들이 환호와 함께 반기는 건 산보짱이라는 캐릭터다. 산과 강 같은 자연과 어우러진 팬님의 얼굴을 한 산보짱은 태양광 발전을 상징한다. 자라는 아이들에게 태양과 같은 에너지의 소중함을 일깨우기 위해 만든 것인데 아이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마스코트로 자리 잡았다. 산포짱과 함께 어울리면서 아이들은 태양의 고마움과 소중함을 체득하고 자신이 지켜야 할 일들을 스스로 다짐한다. 이 아이들의 미래는 태양처럼 빛날 것이다. 세계 경제를 지배하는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다. 경제 위기를 극복하는 전략은 이산화탄소 배출 감소와 녹색 성장을 실천하는 일에서 출발한다. 녹색 성장은 우리에게 도전이자 기회다. 산업화는 늦었지만, IT 산업을 통해 정보화에 앞장섰듯, 지금부터라도 강력하고 신속하게 나아간다면 반드시 녹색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다. 지금 그 기로에 서 있는 우리, 국민적인 공감대가 절실히 필요한 이유다.